내란 특검이 위헌이라고요. 헌재까지 끌고 간 윤석열. 이제 진짜 끝장 대결입니다. 더 놀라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지금 누르시고 같이 보시죠. 윤석열 전 대통령 측은 내란특검법에 대해 헌법재판소에 위헌 소송을 냈습니다. 그가 내세운 이유는 이렇습니다. 특검이 국회의 입맛대로 수사 범위를 정했다. 영장주의가 무너진다. 이미 재판 중인데 또 특검으로 넘기는 건 사법부 침해다. 심지어 내란 특별재판부 설치까지 문제 삼으며 사법의 정치화다라고 주장했죠. 하지만 국민들의 눈에는 이렇게 보입니다. 진실이 드러날까 두려운 거 아닌가? 위헌이 아니라 본인 책임을 피하려는 꼼수 아닌가? 한때 법치주의의 상징을 자처했던 윤석열. 지금은 본인 재판을 막겠다며 헌법재판소 문 앞에서 버티는 신세가 됐습니다. 민주주의를 지키겠다던 그 사람이 이제는 법과 제도를 흔들며 자기 방패막이로 삼고 있는 겁니다. 국민들은 냉소합니다. 정신 못 차린 전직 대통령, 아직도 국민을 속일 수 있다고 믿는 걸까? 결국 남은 건 시간 끌기와 변명뿐이다. 내란 특검을 막는 게 진짜 위헌일까요? 아니면 윤석열 스스로의 한심한 정치쇼일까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